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칠만 명이라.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곁에 있는지라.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이날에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아뢰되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소서 하매 다윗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바 갓의 말대로 올라가니라. 아라우나가 바라보다가 왕과 그의 부하들이 자기를 향하여 건너옴을 보고 나가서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어찌하여 내 주 왕께서 종에게 임하시나이까 하니 다윗이 이르되 내게서 타작마당을 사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아 백성에게 내리는 재앙을 그치게 하려 함이라 하는지라. 아라우나가 다윗에게 아뢰되 원하건대 내 주 왕은 좋게 여기시는 대로 취하여 드리소서. 번제에 대하여는 소가 있고 뗄 나무에 대하여는 마당질하는 도구와 소의 멍에가 있나이다. 왕이여, 아라우나가 이것을 다 왕께 드리나이다 하고 또 왕께 아뢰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을 기쁘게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왕이 아라우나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값을 주고 네게서 사리라. 값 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윗이 은 오십 세겔로 타작마당과 소를 사고 함께 있습니다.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 돌이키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은 사무엘 하입니다. 사무엘 상 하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인물 다윗의 인생을 대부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다윗은 정말 위대한 인물이기 때문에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이십이 장, 이십삼 장에 기록된 다윗의 찬양은요, 그를 훌륭한 신앙인이며 또 메시아의 모형으로 어, 묘사를 합니다. 그런 점에서 마지막 이십사 장, 그의 인생 마지막을 다루는 마지막 이십사 장은 다윗의 화려한 마무리를 기대하게끔 하지요. 그런데 이십사 장은 다윗의 범죄로 인해서 전염병이 돌게 되는 비극적인 사건을 다루면서 사무엘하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장 앞부분 내용을 요약하여 말씀을 드리자면 다윗이 인구 조사를 강행하죠. 어, 이십사 장 일 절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켜 인구 조사를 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요압이 충언을 하면서 인구 조사를 말리지만 다윗은 인구 조사를 강행하죠. 그래서 십 개월간의, 십 개월간의 인구 조사가 끝난 후에야 그제서야 마음에 자책하며 또 회개하는 마음이 들은 이 다윗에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갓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세 가지 징벌 중에 하나를 택하게 하시죠. 첫 번째는 칠 년 동안의 흉년, 두 번째로는 삼 개월간의 다윗이 원수들에게 쫓기는 것, 세 번째로는 삼 일 동안 전염병이 온 땅에 퍼지는 것. 이 중에 하나를 택하게끔 하십니다. 이에 대한 대답으로 다윗은 십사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십사 절 함께 읽습니다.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고통 중에 있도다. 청하건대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분명히 질문, 이 선택지는 세 개를 주었는데 도대체 이게 몇 번을 고른 건지 정확하지가 않죠. 이 내용만을 봤을 때는 다윗이 무엇을 선택했는지 감이 안 잡힙니다. 그러나 오늘 읽은 본문을 통해서 어, 다윗이 세 번째 징벌을 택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바로 삼 일 동안 전염병이 온 땅에 퍼지는 것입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칠만 명이라. 사람의 대적의 손에 쫓겨다니기보다는 또 흉작으로 인한 사회에 피폐해지는 그런 모습보다는 하나님의 직접적인 형벌로 생각되는 전염병의 재앙을 택한 것입니다. 그것이 아마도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의 기, 길을 얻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자비가 있으리라 생각했던 이 전염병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 칠만 명이 죽게 되었습니다. 정말 많은 백성이 죽게 되었죠. 본문의 심판은 다윗을 향한 진노의 심판이기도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 있지 못한 그런 상황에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여호와께서 다시 일 절 보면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 향하여 진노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다윗이 빌미를 제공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선적으로 이스라엘 전체가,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 있지 못했기 때문에 이 재앙을 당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그 심판이 지속되어서 이 심판을 내리는 천사가 예루살렘을 이제 치려고 하는 그 상황이 되자 십육 절 중간을 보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 재앙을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여기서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뉘우치사, 뉘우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뭘 뉘우치셨을까요? 여기서 이 뉘우치다에 해당하는 원어 어, 나함, 히브리어 이제 나함이라는 이 뜻은 본문상에서는 이제 뜻을 돌이키다, 뜻을 돌이키다라는 말입니다. 또 다른 뜻으로는 슬퍼하다, 위로하다, 한숨 쉬다, 또 함축적으로 뉘우치다, 후회하다. 이 나함이라는 것은 어, 느헤미야 혹은 이 나함, 나함에 이제 그 의미가 담겨 있는, 그 위로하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데 하나님의 위로의 뜻이 담긴 이름이 느헤미야, 나훔인 것이죠. 이런 뜻이 담겨 있, 있는 이 단어를 사용하여서 하나님께서 어, 뉘우치셨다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 그 뜻을 돌이키셨다라는 의미로 이해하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택하신 백성을 징계하면서 징계하면서 하나님께서 친히 택하신, 세우신 백성이잖아요. 그런데 그 택하신 백성을 징계할 때 과연 어떤 마음이 드셨을까요? 슬프기도 하고 위로하고 싶으면서 한편으로는 안타까운 마음에 얘네들 왜 그러냐 도대체 그러면서 하, 에휴, 그런 한숨이 쉬어지는 복합적인 마음이 이 단어에 담겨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뜻을 거두셨습니다. 삼 일 동안 재앙을 내리시기로 하신 것을 중간에 불쌍하다고 느끼셔서 그 뜻을 돌이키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뜻을 세우셨는데 갑자기 변덕스럽게 뜻을 돌이키셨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일을 행하실 때 인간의 대응 여부에 따라 그 섭리의 방식을 다양하게 하심을 말씀하고 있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지만 우리의 인간이 이해할 때, 우리 사람의 머리로는 하나님의 품성이, 하나님의 뜻이, 생각이 막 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성경은 인간의 입장에서, 우리 이해할 때, 하나님을 이해할 때 인간의 입장에서 하나님을 묘사한 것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그 백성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긍휼과 또 자비의 마음으로 그 뜻을 돌이키신 것이고, 최종적으로는 다윗의 진실한 회개, 진실한 마음과 회개를 통하여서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그 뜻을 돌이키신 것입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다윗이야말로 정말 정말 제대로 뉘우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의 하나님을 향한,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이 진실한 마음이 없었다면 아마 삼 일 동안 더 많은 수많은 백성들이 이 온전한 재앙 속에서 죽어 나갔을지도 모릅니다. 모세가 십계명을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올 때 금송아지를 섬기는 이 백성들을 어, 위해서 모세가 하나님께 중보했을 때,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우상을, 하나님 말씀을 들으러 간 그 모세를 기다리지 않고 우상 숭배를 했던 이 백성들을 향하여서 모세가 중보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뜻을 돌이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단어 역시 나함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역시 이 상황에서도 역시 모세가 중보하지 않았다면, 그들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이스라엘 민족이 존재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 네 너를 너의 후손을 세워가겠다. 그러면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라 아마 모세 민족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에 대해서 우리의 반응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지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소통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우리와 함께 공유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원하시고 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가 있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단순히 기도의 목적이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는 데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오해하고 있습니다. 내가 기도를 하면, 내가 삼십 일, 사십 일 금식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 뜻을 돌이키시겠지, 내가 원하는 대로 돌이키시겠지, 이런 차원에서 우리가 기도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기도를 보면요, 공생애 시작 때에 사십 일 기도를 하셨고 또 제자들에게 어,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하는 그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셨고, 또 공생애 마지막 순간에 십자가에 달리기 직전에 또 겟세마네의 그 기도를 보면요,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그 목적이 분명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뜻이 사십 일 기도를 통하여서 사단이 유혹했을 때에 하나님의 뜻은 이거다, 이것을 분명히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거예요. 주기도문을 통해서 이 부분을 더 자, 자세하게 이제 설명드리기는 어렵지만 주기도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가 무엇인지 깨닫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기도하실 때 내가 원하는, 아버지야 내가 원하는 것이 이건데 내 원대로 마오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기도하셨고 그러한 기도를 가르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지요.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는 내가 원하니까 막무가내로 하나님 뜻을 돌이켜주세요 이렇게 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선한 뜻을 발견하고 그 하나님의 마음에 공감하는 공감하는 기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슬퍼하시고 또 이 백성을 위로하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가 어떻게 해야 행동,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가 그것을 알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이런 재앙을 이스라엘에게 내렸겠습니까? 이스라엘이 재앙을 당하지 않았다면 아마 계속해서 자기 갈 길을 갔기 때문에, 갔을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재앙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리신 것입니다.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요. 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여호와께서 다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진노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라는 것은 이전에도 이전에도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향한 진노가 있었다라는 것인데요. 어, 이 앞에 가까운 장에서 이제 어떠한 진노가 있었느냐, 이십일 장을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이십일 장을 보면 그 땅에 기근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기근이 생긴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사울이, 다윗의 전대왕이죠. 사울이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리고 기브온 민족을 죽였기 때문에 그 땅에 재앙이, 기근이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기브온 민족과의 언약은 언제 세워진 것이죠? 여호수아 때 맺어진 언약입니다. 오래전에 맺은 언약이지만 그 언약은 분명히 여호와의 이름으로 맺어진 언약이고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신실하게 지키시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이 이것을 깨뜨렸다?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이죠. 있을 수 없는 일이기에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을 징벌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여기서 질문이 생기죠. 왜 이 기근이 사울 때에 아니라 왜 다윗 때에 생겼냐라는 겁니다. 억울하죠. 다윗은 내가 한 게 아닌데, 전대왕인 그 사악한 이 사울 왕이 한 건데 왜 이 다윗 왕 때에 생겼느냐?
우리 하나님의 심판을 생각할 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라는 것은 그것을 깨달을 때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깨닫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이 심판은 무의미한 거예요. 왜 이 기근이 생겼는지 하나님께 하나님께 묻는 그 다윗이 있었기 때문에 이에 대한 회개의 기회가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졌다라는 겁니다. 다윗도 삼 년이나 이 기근이 있었어요. 삼 년이란 그 무의미해 보일 수 있잖아요. 아, 일 년 어쩌다 뭐 기근이 생길 수 있겠다 생각하겠죠. 이 년, 뭐 이 년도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삼 년이 지나서야 아, 이것이 자연재해가 아니구나, 우리가 뭔가 문제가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런데 다윗, 다윗조차도 삼 년이 걸려서 깨달았다고 한다면 사울은 아마 평생 가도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을 수 있었던 것이죠. 다윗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언약의 그 중요성을 깨닫게 된 사건이 바로 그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정확하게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잘못을 저질렀는지 나오지는 않지만 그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은 결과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다윗조차도 그런 영향을 받았던 것이죠. 그런 다윗의 잘못된 마음을 계기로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부터 뉘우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재앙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함이 아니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선한 뜻이 담겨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같은 상황이 주어졌을 때 다윗과 같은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의 혹여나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한 모습이 있다라고 한다면 회개하게 됩니다. 회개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이 내 이런 상황이 나의 잘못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 날마다 짓는 죄들이 많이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할 때가 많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같은 상황이 주어졌을 때 자신을 돌아보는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러나 사울과 같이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들은 계속해서 아무리 좋은 상황도 원망하게 만들고요. 또 심판이 있다라고 하는데 당연히 그 역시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는 것이 우리 인간의 연약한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또 우리의 삶에 어떠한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빨리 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윗의 위대한 점이 바로 이것입니다. 다윗의 위대한 점이, 하나님께서는 재앙을 내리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지만 전적으로 하나님의 속성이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다윗은 매 순간순간 눈물을 흘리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뉘우치셨다라는 이 말에는 우리 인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상황에서 우리의 반응이 어떠해야 하는가, 이것을 본문의 다윗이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코로나 십구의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생겼다고 하니까 해서 이제 코로나 십구인데 벌써 일 년이 다 지나갔죠. 우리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한 십 개월 정도 이제 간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깨닫는 데 집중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는 이러한 상황으로 인해서 원망만 하고 계십니까? 이 코로나 십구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인지 아닌지 이것을 판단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상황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그 뜻이 무엇인가, 그것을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너무나 힘들고 또 너무나 답답한 시기를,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는 분명한 목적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대로 실천하는 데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신이 또 우리 바울교회가 또 우리 한국교회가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 가운데 있는가, 그 뜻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그 뜻을 깨닫는데 다윗도 사울의 죄로 인한 심판이다 라는 것을 삼 년이나 걸렸던 것처럼 우리 역시 오랜 기간 걸쳐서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이것으로 인해서 이러한 어려운 환경이 나에게 닥쳤구나, 이렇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 오늘 본문의 다윗처럼 십 개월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결국, 결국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구십 평생을 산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그 구원의 계획, 이 성, 성탄의 기쁨을 누리는 것도 이 땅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구십 년 동안 깨닫지 못하다가 죽는 그 순간에야 깨닫고 구-, 구원을 얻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어려서부터 깨닫는 사람들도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먼저 된 자나 나중 된 자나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는 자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무엘 상하가 위대한 이 다윗을 다루면서 왜 마지막 이십사 장에 다윗이 심판을 당하는 불명예스러운 사건을 다루고 있을까요?
본문에서는 다윗의 교만과 그 죄를 다루고 있지만 다윗은 아직도 이런 교만한 모습 가운데 있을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자신을 주님의 권위에 복종시키는 사람이며 자신의 욕망보다는 그래도 한 나라의 왕으로서 백성의 필요를 먼저 생각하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이 왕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위대한 여러 가지 업적들도 있지만 다윗의 위대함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낮아지고 하나님께 집중하려 했던 그 모습, 그것을 성경에 기록함으로써 다윗의 가장 위대한 점이 왕으로서 어떤 업적을 나타낸 그런 위대한 업적들이 아니라 이것이, 이 모습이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 그의 가장 위대한 업적이었다. 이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늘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 이 늦은 시간에 또 온라인으로 예배를 동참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처럼 늘 하나님을 예배하려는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에서도 다윗은 진심으로 회개하며 선지자 갓의 충고를 받아 아라우나라는 사람이 소유한 이 타작마당을 찾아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되는데요. 이십사 절 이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왕이 아라우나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값을 주고 네게서 사리라. 값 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윗이 은 오십 세겔로 타작마당과 소를 사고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하나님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아멘. 다윗이 이곳에서 제단을 쌓아 번제를 드린다는 말에 땅 주인인 이 아라우나라는 사람은 두려운 마음에 그냥 드리겠다라고 합니다. 왕이기 때문에 한가 서민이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왕이 왔으니까 그냥 드리겠다라고 하지만 다윗은 제 값을 치러서 제단을 쌓겠다고 하며 그 땅과 소를 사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그 어떤 순간에도 다윗은 진실한 마음으로 이렇게 제물로 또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번제를, 예배를, 제사를 드렸을 때에 그때서야 하나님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분 앞에 진심으로 회개하고 진실된 모습으로 온 마음을 다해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사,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사 그 뜻을 돌이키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 줄 수 없는 한없는 평강, 다윗은 그것을 늘 맛보았기 때문에 아무리 범죄했을지라도 내가 그 범죄를 계속해서 끌고 가는 것보다 내가 회개했을 때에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시고 그 뜻을 돌이키시는 하나님을 맛보았기 때문에 그 평강 가운데 있기를 소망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달으려고 늘 기도했던 다윗인 줄 믿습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늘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그냥 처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 이 가운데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이 바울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한국교회를 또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늘 기도하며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에 우리가 또 바울교회가, 한국교회가, 이 한국이 어떠한 길로 가야 할지 그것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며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